현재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이 빗방울은 오전 중에 그치지만 오후부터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오겠는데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매우 적어서 건조한 날씨는 계속 지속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아침 기온이 올랐지만 여전히 일교차가 큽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최저기온 십오 도, 진주는 십사 도를 보이는데요. 낮에는 창원 이십사 도, 진주 이십오 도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대기질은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아침과 낮 기온 모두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아침 기온 보시면 밀양이 십오 도, 양산은 십육 도에서 시작하는데요. 낮에는 밀양 이십육 도, 함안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십삼 도, 산청 십삼 도, 합천 십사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대체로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분포를 보이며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오늘 동해 남부 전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